반갑습니다. 매력있는남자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이것만 하면은 여자가 여러분을 잊지 못합니다에 대해서 무엇인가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여자들이 헤어지고 나서 정말 잊기 어려운 남자가 어떠한 유형일까요? 뭐 잘생긴 남자, 돈 많은 남자 이런 분들 또한 정말 잊기가 어렵겠지만 미국의 타라 드레체라는 심리학 교수가 한 실험에서 이것에 대한 정답을 정확히 알려줍니다. 이 타라 드레체라는 심리학 교수가 어떠한 실험을 진행했냐? 최근에 이별을 겪은 백팔십일 명의 여성을 상대로 가장 잊기 힘든 전 남친이 어떠한 유형이었는가 라고 물어보니까 이러한 남자분은 여성분들이 잊는 데까지 평균 이 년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한 거예요. 보통 여자분들이 여-, 이별을 하고 나서 남자친구를 가장 많이 떠올릴 때가 보통 이별 직후 한 달이라고 하죠. 여자분들은 이별 직후에 힘들어하고 남자분들은 이별을 겪고 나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와, 전 여친이 정말 좋은 여자였다라고 그리워하지만 여자분들은 이별 직후에만 그리워한다고요. 근데 이런 남자분들은 여자분들이 헤어지고 나서도 그 남자를 잊는 데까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된 걸 감안하면은 엄청난 남자 유형이겠죠. 그럼 이런 남자는 어떠한 유형일까요? 바로 유머러스한 남자를 보고 여성분들이 가장 이별 직후에 잊기 어렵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유머러스한 남자가 상당히 맞춰가기 어려운 부분이죠. 우리가 유머러스한 남자가 되기 위해서 재밌는 얘기를 외워야 되냐, 아니면 개그 프로그램 많이 보고 나서 내가 개그에 대한 센스를 익혀야 되냐, 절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여자분들이 여러분에게 바라는 것은 유머러스함이지 여러분에게 개그맨의 면모를 바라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남자분들이 여자를 웃기려고 재밌는 이야기를 많이 외워가요. 그거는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겠으나 여러분이 그 얘기 끝나고 나서 할 말이 없으면은 결국 원래의 모습으로 빠르게 돌아오기 때문에 일시적인 도움이 될지언정 그것이 여러분의 그 노잼, 선배 기질을 근본적으로 해결해주는 방법은 아니라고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유머러스함, 이것이 상당히 주관적입니다. 어떤 소리냐? 내가 재밌는 얘기를 해줘. 어떤 친구한테 재밌는 얘기를 해줬는데 그 친구는 그 이야기가 재밌대. 근데 다른 친구는 그 얘기가 재미없대. 하다못해 우리가 재밌는 영화를 보더라도 이 재밌는 영화를 누구는 와 재밌다 라고 하는 반면에 누구는 어, 이 영화 별론데? 라고 하는 것처럼 유머러스함, 이것이 상당히 주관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자 개개인에 맞는 코드를 겸비함으로써 그 여자한테 유머러스함, 이것을 어필하는 것은 상당히 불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요. 또한 어떤 남성분들은 나를 우스꽝스럽게 만들거나 남들을 우스꽝스럽게 만들어서 내 유머러스함을 어필을 하고자 합니다. 가령 내가 여자랑 밥 먹다가 이 대이로 메이드하고 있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 야, 저 철수 먹는 것 봐. 먹을 때마다 입이 시룩거리는 게 웃기지 않아? 이런 식으로 남들을 주체로 해서 내가 이 상황을 재밌게 만들고자 라고 하는데, 남들을 주체로 해서 개그 소재를 삼는 순간 상당히 사람의 격이 떨어져 보입니다. 원래 개그란 것 자체가 남들을 주체로 혹은 나를 우스꽝스럽게 만들면서 나를 주체로 하는 순간 개그의 질이 떨어지고 그 사람이 남을 헐뜯고 비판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이미지 메이킹에 절대 도움이 안 돼요. 픽업에서 이것을 디엘브이, 낮은 가치를 어필한다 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그럼 우리가 재밌는 얘기를 외우는 것도 아니고 개그를 배우는 것도 아니고 남을 주체로 해서 웃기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여자분들이 보는 유머러스함은 무엇이냐? 그것은 어떤 상황을 두고 남들과 다른 해석을 보탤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가 유머러스함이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가령 여러분이 여자랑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끼어드니까 뒤에서 빵 거리는 거야. 보통 남자분들이 여기서 어떻게 말을 하죠? 아, 저 씨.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유머러스 하신 분들은 이런 상황에서 다른 해석을 보태요. 방금 내가 졸렸는데 저 사람이 빵하니까 잠이 한 번에 확 깨네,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맛집에 가서 여자랑 밥 먹고 있는데 맛집이라고 해서 엄청 기대를 하고 온 거야. 근데 맛이 존나 없는 거죠. 남자분들 어떻게 말을 하죠? 맛이 왜 이래, 맛집인데 아 진짜 별로다 라고 할 테지만, 와, 맛집이 이렇게 맛없는 거 보니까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순이 아줌마가 하는 고깃집을 내가 앞으로 배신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 아줌마가 하는 고깃집이 정말 최고네. 내가 집에 들어가는 길에 이따 순이 아줌마한테 인사 한번 드려야겠다. 이렇게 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그 여자랑 실외 데이트를 하기로 했어. 갑자기 비가 오는 거야. 남자분들 보통 여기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와, 하필 우리가 데이트하기로 한 날에 왜 비가 오냐, 짜증나 라고 할 테지만 이렇게 할 수 있죠. 와, 비가 오니까 우리가 오늘 실내 데이트를 오붓하게 즐길 수 있겠다. 날씨가 우리를 도와주는 것 같아 라고 남들과 다른 해석을 여러분이 보탬으로써 유머러스함, 그리고 주관적이지 않은 호불호가 나뉘지 않는 면모를 여자한테 어필할 수 있다라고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요. 유머러스함은 상당히 재밌고 들떠있는 분위기와 연동이 되지 절대 무겁고 진지한 분위기와 연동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상당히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야지만 유머러스함을 여자한테 어필할 수 있는데, 대체로 부정적인 분들은 날씨가 상당히 꾸리꾸리해. 그럼 어떻게 하죠? 맨날 발라드 음악, 슬픈 노래 틀고 차 안에서 막 집이나 짜고 있죠. <laughs> 집이나 짜고 있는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감정을 지배할 줄 알아야 돼요. 정말 내가 슬픈 날에, 날씨가 꾸리꾸리한 날에 슬픈 음악 들으면서 눈물을 짜는 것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즐거운 음악을 듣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오늘 기분 되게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을수록 <laughs> 이렇게 웃을지도 않은 거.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만 유머러스함을 수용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요. 팥 심은 데 팥 난다. 여러분의 내적인 상태가 상당히 부정적인 사람인데 다른 현상에 대해서 다른 해석을 보태고 막 개그를 배우고 유머러스함 배우고 이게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그릇에 구멍이 나 있으면은 여러분이 백날 물을 부어도 그릇 안에 물은 차지 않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적인 상태가 상당히 부정적이고 너무 감정적인 사람인데 오늘 제가 알려드린 기술들을 사용한다고 할지라도 여자한테 유머러스함 백날 어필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할 테죠. 강사님, 제가 선천적으로 부정적이고 선천적으로 예민한 사람인데 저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다른 해석을 보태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할 텐데요. 사람의 음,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사람의 본성과 기질이 있어요. 본성이라는 것은 원래 잘 변하지 않는, 근데 기질은 성격과 같은 거예요. 가령 진짜 부정적인 사람이야. 부정적인 사람인데 내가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은 내 부정적인 본성은 변하지 않지만 내 부정적인 기질은 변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원래 본성은 바꿀 수가 없지만 겉으로 보여지는 것, 그리고 내가 평소에 말하고 행동하는 것, 그런 기질은 사람이 충분히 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선천적으로 부정적인 사람이라면 여러분 주변에 부정적인 사람만 두는 게 아닙니다. 원래 우리가 유유상종이라고 해서 같은 깃털을 가진 새들끼리 어울린다고 하죠. 대체로 부정적인 분들은 딱 보면 주변에 그런 사람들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 환경의 변화를 줌으로써 내가 긍정적인 사람을 찾아 나섬으로써 내가 좀 기질을 바꾸고자 하는 노력은 필요해요. 이러한 노력 또한 못하겠다 하시면은 여러분의 성격과 기질은 절대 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러한 행동을 하면 여자분이 절대 잊지 못합니다. 무엇이는가 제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카사노바 어프로치 인터넷 강의의 일부를 드리기에 꼭 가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